반갑습니다. DF입니다. 여러분들에겐 상어는 어떤 녀석들인가요? 대부분 사람도 공격하고 흉폭하다고 생각하실 겁니다. 그러나 상어 중 사람을 공격하는 종류는 정말 극소수에 불과하다는 것이고 겉모습과 달리 위험하지 않는 상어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귀상어인데요. 망치 같은 머리는 먹이를 찾는 센서 역할을 하고 살벌한 외모와는 달리 이 녀석에 의해 사람이 사망한 사건은 한 건도 없답니다. 사람을 죽이는커녕 오히려 상어 중 가장 담백해서 shark's fin 재료로 많이 사냥당하는 종류 중 하나입니다. 두 번째로 sand tiger shark. 이빨이 특히 날카롭습니다. 생긴 것만 봐도 식인상어인데 아주 온순하며 성질을 건드리지 않으면 거대한 강아지라고 불릴 정도로 인기가 많은 종류입니다. 세 번째로는 돌묵상어입니다. 어마무시한 크기로 몸 길이가 10m며 고래상어 다음으로 두 번째로 큰 종입니다. 이렇게 무섭게 생겼는데 이 녀석은 사람들에게 무분별하게 사냥당하며 멸종 위기에 처한 상태인 상어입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